일단 문현빈 선수에게 격려의 박수 부탁드릴게요. 문현빈 화이팅! 장진혁 선수 맞이하고 외칩시다. 여러분의 잘생기고 아름다운 얼굴에 손을 바치고 창피하지 마세요. 가자.
I don't wanna be another him.
누구?
That's Finally, you found yourself a friend.
누구?
And you ever since the start, I saw the end of 'Cause I know you so well.
장진혁. 장진혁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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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육상을 시작하자마자 터지는 장진혁. 장진혁, 장진혁, 승리 위해 달려버려. 오, 장진혁! 장진혁, 장진혁, 승리 위해 달려버려. 오, 장진혁, 장진혁. 자, 다시 한번 이도윤 선수 맞이하고 다시 한번 외칩니다. 이도윤. 큰 목소리로 이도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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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도윤 화이팅! 아, 외쳐야 되는데 빨리. 일단 김태현 선수 맞이하고 외칠게요. 김태현. 누구?
김태현! 김태현! 김태현!
박수 부탁드립니다.